여전히 현실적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고 그렇다고 율법을 지켜서는 의에 이를 수 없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7장 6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율법은 더 이상 성도를 거룩하게 만드는 규범이 될 수 없습니다. 또 율법인 옛 남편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새 남편, 곧 그리스도를 위해서 열매 맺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실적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고 그렇다고 율법을 지켜서는 의에 이를 수 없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일까요? 율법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나 자신이 문제라고 할 것 같으면 이 곤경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는 것일까요? 이 일을 위해서 먼저 반드시 직시해야 될 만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받아도 사람 안에는 옛사람의 본성과 새 사람의 본성이 같이 공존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사도의 고백은 중생이 본질적으로 옛 본성이 소멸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 새로운 본성이 옛 본성 위에 함께 공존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고 옛 본성이 소멸되었다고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그 의미도 옛 본성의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 안에 새로운 본성이 들어왔고 새롭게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생각나지도 않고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얼마 동안은 그러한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멀지 않아서 그 평안은 곧 깨어지고 맙니다. 왜냐하면 사람 안에 있는 옛 본성이 반드시 새로운 본성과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이겠지요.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초신자들은 자기한테 일어나고 있는 악한 본성과 또 욕망에 대해서 깜짝 놀라면서 자기가 구원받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해서 낙심하고 뒤로 물러가는 것을 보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사람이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 그것은 악한 성향이 선한 성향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하는 사실을 직시해야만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하지는 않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악은 행하는도다. 이 말은 사람의 의지보다 큰 힘이 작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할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사람보다 법이 높은 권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읽다가 보면 여러 가지 법이 등장하지요.
하나님의 법, 지체 속에 있는 법, 그리고 죄의 법이 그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정의를 해보자면 우선 하나님의 법은 율법과 계명을 말합니다. 죄인들은 결코 이 법을 기뻐하거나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은 이 법을 기뻐한다고 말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체 속에 있는 다른 법이란 우리 안에 있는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그 법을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 그 종교적인 본성이겠지요. 이것을 자연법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또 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몸이라고 부르는 타락한 사람의 인격 안에서 폭력적으로 횡포를 부리는 법입니다. 이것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개입해서 넘어지게 만들어버리는 지체 속에 있는 이 법보다 훨씬 강한 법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마음속에 선한 결심을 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 순간 이 법이 자동적으로 발동해서 선한 의지를 꺾어버리고 또 선한 결심을 하면 할수록 더 강한 힘이 그를 어거하고 이겨버립니다. 결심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죠. 그리고 의지는 철저하게 죄에게 유린당해 버립니다. 그러므로 새 남편과 새 법 아래 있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정죄나 죄를 합리화시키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것을 법이라고 부른다면 예외 없이 믿는 자가 이런 방식으로 싸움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반드시 실패하고 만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달리 생각하면 법을 바꾸기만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영적인 싸움은 전혀 다른 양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어떻게 새로운 법 아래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